자, 오늘 차트 공부는 추세선으로 해보겠습니다. 지지저항을 가지고 한 세 번에 걸쳐서 설명을 좀 드렸는데, 오늘은 일단 추세를 가지고 해보겠습니다. 추세도 마찬가지로 추세선 구간을 넘어갈 때 거래량이 터지는지 아닌지를 참조해서 보시면 좋고, 그리고 추세는 크게 세 가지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고점에서 고점을 그냥 연결하시면 됩니다. 뭐 아무 곳이나 연결하면 돼요. 이렇게 연결해도 되고 이렇게 연결해도 되고 그 어떤 고점을 연결해도 상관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는데, 이렇게 고점을 연결했을 때 중요한 게 이 고점을 돌파하는 자리, 여기 보시면 캔들이 몸통이 넘어가지 못하고 걸쳐 있죠. 이렇게 캔들 몸통이 걸치는 게 아닌 캔들 몸통 전체가 위로 넘어가는 흐름이 나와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여기서는 여기 고점으로 한 거는 넘어가지 못하니까 안 되겠죠. 자, 그리고 여기서 다시 한번 볼게요. 일단 요거는 아까 우리가 같이 공부했던 네오팜 차트에서 그냥 같이 보고 있는 겁니다. 자, 여기 주봉상에서 여기 고점을 여기를 연결했죠. 근데 여기 넘어갈 때 여기서는 거래량이 안 나왔죠, 맞죠? 그래서 넘어가는 구간 언저리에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것이 좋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한번 그어 보겠습니다. 요렇게 또는 요렇게가 되겠죠. 이렇게 넘어갈 때는 여기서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넘어가죠. 자, 요럴 때가 신뢰도가 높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요렇게 추세가 넘어가면 추세 넘어가는 자리에 이렇게 가로선을 긋고 해당 라인대에서 요 이후로 발생하는 삼각형 라인대, 요 구간이죠. 요 구간에서 지지가 되면 좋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요 뒤 흐름을 볼까요? 자, 여기 보니까 요 뒤로 넘어가면서 쭉 급등이 나왔는데 여기서 지지를 조금 받다가 맞죠? 지지받고 한 10%? 10몇 프로 정도 반등 이후에 쭉 떨어지죠. 근데 여기서 다시 저항을 받는다, 맞죠? 그래서 일단 요 라인대가 추세 가로선이 지지 저항 역할을 해주기는 했지만 강력하게 지지를 받는 모습은 아니었다. <clears throat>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. 자, 일단 이런 식으로 추세를 고점과 고점 또는 저점과 저점을 연결하는데, 우리는 뭐 추세 돌파해서 상승하는 거를 보기 때문에 고점과 고점만 연결해서 보시면 되겠죠. 그래서 방금처럼 이렇게 보시는 방법이 있고, 또 다른 방법으로는 한번 찾아볼게요.
자, 여기도 보시면 넘어갈 때 거래량이 여기 증가하는 게 확인되지 맞죠? 거래량이 증가했다. 그리고 여기 가로선 이렇게 긋고 요 뒤로 발생하는 삼각형 라인대 요 안에서 꼬리로 지지받죠. 지지받고 이렇게 급등하는 구간도 나온다 맞죠? 요런 식 추세 고점과 고점을 연결했는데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넘어가는 자리, 그리고 그 추세가 넘어가는 자리에 가로선을 그었을 때 발생하는 요 우측 여기 삼각형 요 라인대 요 가로선과 여기 세로선 여기 요 사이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가면 좋다, 이렇게 보시면 된다라고 설명드렸어요. 자, 그리고 다른 추세 구간 보는 거를 지금 찾고 있는데 일단 주봉상에서 안 보이면 일봉상에서 다시 찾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도 내나 마찬가지다 맞죠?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넘어가는 구간. 자, 요것도 이렇게 여기 보시면 요 뒤로 보시면 여기 추세 가로선만 지지받고 바로 올라온다 맞죠? 이런 식으로 넘어갈 때 일단 거래량 증가되는지 체크가 중요하다. 요것만 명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계속 좀 다른 추세 구간을 좀 찾아볼게요. 계속. 자, 여기 보시면 자, 여기 한 번, 두 번, 세 번 이렇게 돼 있죠. 요 고점과 요 고점을 연결했을 때 여기 고점과 여기 고점을 연결했죠. 그래서 추세 구간이 한 번, 두 번, 세 번, 세 번 터치하고 넘어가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여기 보시면 다시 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 한번 터치했고 여기서 뭐 100% 터치는 정확하게는 안 했지만 일단 거의 추세선 근처죠. 두 번, 세 번, 그리고 네 번째 돌파, 그리고 거래량까지 나왔죠. 그럼 요런 자리가 신뢰도가 높다. 요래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고점과 고점은 뭐 이게 정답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이 긋고 싶은 곳을 다 마음대로 그려봤는데 이런 자리가 있더라 만 있으면 되는 거죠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네 번째 넘어가는데 거래량 증가. 그러면 여기가 바닥 구간이 될 가능성이 높다. 그리고 여기는 넘어갈 때 거래량이 증가되었죠. 그리고 좀 올라오는 모습이었죠. 자, 이건 주봉상에서였고 일봉상에서도 한번 봐볼게요. 선을 지우고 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
자, 뭐 이런 식. 여기는 그렇게 크게 뭐 거래량 증가되는 모습은 아니었다, 맞죠? 예, 뭐 이게 모든 자리가 100% 맞다 안 맞다는 아니고 확률적으로 여기 보시면 여기는 거래량 증가 안 해도 이렇게 잘 가죠, 맞죠? 근데 보는 기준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 기준에 맞지 않는 자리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겠죠, 맞죠? 일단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겠지만 기준에 맞지 않으면 저는 뭐 선호하지 않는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것도 뭐 세 번 이상 터치하는 자리를 찾고 있는데 잘 안 보인다, 맞죠? 계속 찾아볼게요. 자, 여기도 자, 정확하게 딱 떨어지는 구간은 여기서는 좀 안 보이네요. 요런 경우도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선을 그었는데 여기 보시면 추세선을 그은 자리에서 거의 캔들이 붙어 있죠. 이렇게 추세선을 타고 가는 캔들, 요 자리가 넘어가면은 추세 돌파로 또 볼 수가 있어요. 요 끄트머리까지 한번 가볼게요. 자, 이렇게 추세를 타고 가다가 여기선 돌파 못하고 떨어졌죠. 그리고 요 밑에서 보면 다시 추세를 또 부딪히고 떨어지죠. 그리고 나서 여기 요 라인 때가 돌파가 되었죠. 그리고 나서 뒤로 보니까 쭉 상승 흐름이 나왔다, 맞죠? 그래서 크게 이렇게 세 가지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. 추세 돌파되는 자리에서 거래량이 증가되는지 확인했을 때 우측 삼각형 라인대를 이탈하지 않고 올라오면 된다. 그리고 이렇게 추세를 타고 가는 캔들이 있다. 선을 그어봤는데 이렇게 딱 맞아 떨어지는 구간이 어딘가는 있겠다, 맞죠? 요런 자리들을 선이 이어졌을 때 넘어가는 자리는 추세 돌파로 확률적으로 괜찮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는 추세선을 세 번 이상 터치하고 네 번째부터 넘어갈 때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. 자, 여기도 더 있나 한번 볼게요. 자, 여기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째 넘어갔다, 맞죠? 여기도 보시면 여기 고점부터 선을 그었죠. 그래서 여기 한 번, 여기 한 번, 여기 두 번, 여기 세 번, 맞죠? 두 번, 세 번, 그리고 넘어갔죠. 거래량도 증가했고, 요런 자리들이 좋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이런 자리들을 찾아내는 훈련도 계속 해보고, 또 종목이 보이면 뭐 추세 넘어간 종목으로 해가지고 꾸준히 한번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일단 추세는 일단 오늘은 요 정도 짧게 보고 계속해서 앞으로 매일 찾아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